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물을 키운 남자 파브르 이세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아주 무시무시한 곤충을 만나려고 이렇게 해안가에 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강력한 턱을 가지고 있는 딱정벌레 중 하나인데요, 엄청나게 호전적인 성격에 무시무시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 엄청난 곤충입니다. 어, 일단은 오늘 바로 채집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한번 최선을 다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도 엄청나게 큽니다. 해외에 리오크라는 곤충이 있다면 우리나라엔 바로 이 곤충이 있습니다. 자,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어디 있을까요? 보통은 모래사장 사구 쪽에서 나오거든요. 오, 오, 숨어있는 개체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여긴 없네요. 또 없습니다. 어, 이런 데도 들어가 있을 수 있거든요. 찾아볼게요. 아무래도 다른 방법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좀 편하게 해안가 사구에서 튀어나온 애들을 잡으려고 했는데 안 보입니다. 지금 파여있는 곳도 많이 찾아봤거든요. 오! 오! 와, 한 마리 찾았어요. 바로 이겁니다. 큰조롱박 먼지벌레예요. 와, 엄청나게 멋있죠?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지상 최강의 곤충 중 하나입니다. 가장 강하다고는 말 못하지만 누구나 인정할 거예요. 정말 강합니다, 이 친구. 와, 정말 잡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발견하게 되네요. 크기 보세요. 와, 엄청 크죠? 여기 도둑게도 한 마리 있네요. 뭐지? 일단 준비한 통에 담겠습니다. 얼떨결에 여기 빠졌나봐요. 자, 가만 보니까 여기 구멍이 약간 의심스러운 데가 있어요. 자, 여기도 약간 홈이 파여 있고요. 구멍이 있습니다. 한번 추적해서 파보도록 할게요. 오, 쓰레기가 나오네요. 오, 오, 있다, 있다. 와, 한 마리 찾았습니다. 두 마리째구나. 와, 예, 여기 넣고. 자, 여기도 있었던 것 같거든요. 오, 아니었네. 어, 페트병이네요. 자, 그러면 반대쪽. 오, 오, 또 있다. 세 번째 큰조롱박 먼지벌레입니다. 와, 이 턱 좀 보세요. 엄청나게 무시무시하죠. 굉장한 턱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어력도 엄청나요. 와, 세 마리 잡았고요. 조금 더 찾아볼게요. 한 마리만 더 나와주라. 근데 이런 얘기하면 안 나오거든요. 예, 없어요. 자, 이런 데서 큰조롱박 먼지벌레가 나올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건너편이 기수지역이에요. 그런데 보시면은 해안가 모래로 되어 있죠? 이런 모래지역에서 이 개체들이 살아갑니다. 대박이죠? 조금 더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개체들은 서로 싸우면 안 되니까 안전하게 다른 통으로 옮길게요. 이거는 쥐며느리고요. 이 곤충은 채집가면 많이 보이는 거죠? 검정 하늘소입니다. 아, 이건 너무 낮죠? 이건 없을 거고. 오, 이거 크다. 자, 보시면요, 얘들이 이렇게 벽을 타고 쭉 이동을 하게 되는 곳이거든요. 자, 과연 있을까요? 오, 오, 도둑게다. 와, 작은 도둑게. 우와, 많다. 하지만 오늘은 저거 잡으러 온 게 아니죠. 오, 도둑게 왜 이렇게 많아? 여기도 도둑게? 여기도 도둑게. 우와, 와, 많네. 자, 하지만 저는 큰조롱박 먼지벌레가 필요합니다. 와, 걔 진짜 많네. 와, 도둑게 밭입니다, 진짜 여기는. 와, 자, 오, 오, 있다, 있다. 와, 와, 역시 딱 이런 데 있거든요.
와, 있습니다. 아닌가? 아, 맞아 맞아. 와, 큰 조롱박 먼지벌레입니다. 자, 맞죠? 와, 개도 많고요. 와, 얘는 큰데? 오, 뭐야? 와, 또 이 안에 있었네요. 뭐야, 어디 갔지? 예, 어차피 풀어주려고 했어요. 와, 대박이다. 한번 길 따라 쭉 채집해 보겠습니다. 와, 도둑게 완전 귀엽죠? 안녕. 오, 오, 있다. 와, 보이시죠? 와, 이게 쟨 그냥 나와 있네요. 와, 크기 진짜 큽니다. 잡아서 보여드릴게요. 와, 와, 크죠? 사슴벌레 저리 가라입니다. 애사슴벌레는 그냥 이겨줄 거예요. 와. 자, 이 곤충은 해안가에 살아가는 모래거저리입니다. 와, 이런 곳에 또 이 친구가 있네요. 만지면 냄새 나니까 안 만질 거예요. 오, 오, 뭐야? 자, 이거 뭔지 아세요? 사슴벌레 아닙니다. 톱하늘소예요. 와, 톱하늘소. 타이탄 하늘소처럼 생겨서 진짜 멋있는 종류죠. 하지만 저에겐 지금 필요 없습니다. 어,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잡은 것 같습니다. 이제 개체들을 데리고 가서 한번 자세하게 관찰해 볼게요. 그럼 이동하겠습니다. 자, 매장에 도착했습니다. 총 일곱 마리의 개체를 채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큰 조롱박 먼지벌레가 왜 먼지벌레라고 불리는지 그 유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계속해서 움직이죠? 이러한 성격 탓에 흙먼지를 날리면서 돌아다닌다 하여 먼지벌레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먼지벌레라고 하는 거죠. 그 먼지벌레 중에서 이 종류가 큰 조롱박 먼지벌레인 겁니다. 먼지벌레가 정말 다양해요. 가는 조롱박 먼지벌레, 조롱박 먼지벌레, 애조롱박 먼지벌레 등 다양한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냥 편하게 말씀드리자면 조롱박 먼지벌레 속이죠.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이 바로 이 큰 조롱박 먼지벌레입니다. 구월에서 팔월 사이에, 그 중에서 유월에서 칠월에 가장 많이 개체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 경험상 제주도 개체들이 진짜 크더라고요. 이거보다 원래 더 커요. 자, 그러면 제가 아까부터 이 먼지벌레가 굉장히 크다고 했는데요. 크기를 바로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몇 밀리일까요? 자, 사이즈는 삼십삼 점 육. 웬만한 사슴벌레 암컷 크기예요. 자, 그리고 큰 조롱박 먼지벌레는 앞서 말했듯이 최강의 갑충 중 하나인데요. 큰 조롱박 먼지벌레 사냥 실력 바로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떨까요? 과연 곤충 한 마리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배가 부른 건가? 안 먹네요. 오오오오오, 땅 파려는 거였구나. 와, 뭘 하는 걸까요? 이번에도 그냥 땅을 파는 건가? 어, 이건 공격 같은데요. 오, 와, 씹어서 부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크고 튼튼한 턱을 가지고 있죠. 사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거는 다음에 숏 영상으로 보여드리던가 할게요. 안 먹어요 지금. 그렇다면 이 최강의 먼지벌레 공격력을 이제 보여드릴 차례죠. 도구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이거는 우드락이에요. 턱 사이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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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놓자 이거 좀. 우와. 자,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우와, 엄청나죠? 이번에는 제 손가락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오, 진짜 아플 것 같은데 이거. 와. 자, 그러면 수많은 사슴벌레들에게 굴욕을 안겨주었던 제 손가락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우와, 오, 우와, 우와, 오, 와우.
와, 와, 보이세요? 제 손가락을 뚫지는 못했으나 와, 충분한 데미지를 줬습니다. 거의 사슴벌레급이에요. 다시 한번 물려볼게요. 물린데 또 물리기. 하나, 둘, 셋. 어, 그 옆이네. 와, 자, 물었거든요. 와, 강합니다, 진짜. 와, 와, 와. 자, 놓자, 놓자. 와, 굉장히 강합니다. 물론 제 손가락에 뭐 상처를 주진 못했어요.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다른 쪽으로 한번 물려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오, 와, 하이, 와, 하얘진 거 보이시죠? 와, 와, 근데 제 손가락을 뚫지는 못했어요. 와, 충분히 강합니다. 엄청 강해요. 사진 한번 찍어봐야겠어요, 이거는. 와, 손가락 보세요. 뚫리진 않았는데 움푹 패였습니다. 오, 굉장한 공격력이에요. 와. 예, 수많은 사슴벌레들에게 물려본 제 소감으로는 큰조롱박 먼지벌레는 웬만한 곤충을 다 부셔버릴 충분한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턱힘이 엄청 강해요. 그리고 굉장히 딱딱합니다. 자, 이렇게 끝내면 섭섭하겠죠? 이제 큰조롱박 먼지벌레의 사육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육통을 하나 준비하고요. 여기에 코코피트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모래를 부어줘요. 이 두 가지를 골고루 섞습니다. 모래가 많은 곳에 서식을 하지만 그렇다고 모래만 있으면은 금방 건조해지기도 하고요. 또 제대로 굴을 팔 수가 없어요. 이렇게 코코피트가 적당히 섞여 있으면 굴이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알도 낳을 수 있겠죠. 한번 사육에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키워는 봤는데 번식 도전은 처음이거든요. 자, 이렇게 잘 섞은 다음에, 자, 아주 좋아요. 모래 상태가 워낙 좋다 보니까 실제 바닷가 근처에서 채집할 때 발견되는 흙이랑 매우 유사합니다. 자, 이렇게 섞어준 다음 골고루 펴주고요. 됐어요. 적당히 눌러주세요. 그래야 굴이 무너지지 않겠죠. 그리고 물그릇, 그리고 수피 껍질, 은신처죠. 이렇게 사육 세트를 완성했습니다. 자, 땅 파는 모습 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제가 제법 단단하게 땅을 다졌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예요. 오, 그래도 잘 들어가네. 와, 굉장하죠? 나머지 한 개체도 한번 볼까요? 뭐야, 벌써 들어갔네? 자, 이렇게 큰조롱박 먼지벌레에 대하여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절대 물리는 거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아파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재밌고 유익한 정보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바바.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바바.